안녕하세요, 이재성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제품은 울란지의 MT-08 삼각대입니다. 제가 이것을 구매한 이유는 무엇보다도 조금 기동성이 있는 삼각대가 필요했고, 기동성이 있으면서 어느 정도의 확장성도 좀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울란지 08의 장점은 이 정도 되는 사이즈, 핸드폰에 체결했을 때도 매우 작게 될 수 있고, 이렇게 거치하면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특장점 중에 하나는 이게 다른 삼각대랑 미니 삼각대랑은 다르게 이렇게 조금 늘려서 되게 짧지만 이렇게 늘려서 또 멀리서 이렇게 촬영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시선을 끌지 않고 좀 자연스러운 촬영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 제가 이전에 울란지 제품을 하나 더 가지고 있는데 요거는 MT-11, 훨씬 더 크고 큰 제품이죠. 아무래도 이게 큰데 좀 단점이 있다면은 이 수평을 맞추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수평을 맞추기가 쉽지 않을 뿐더러 이런 거를 이렇게 들고 다니면 엄청 시선을 많이 끌겠죠. 그래서 조금 자연스러운 촬영, 그리고 어디서나 간편하게 이렇게 거치하고 늘리고 싶을 때는 이렇게 좀 늘려서 이렇게 셀카봉으로도 좀 쓸 수 있고, 이렇게 거치를 할 수 있도록 거치해서 조금 높은 앵글에서도 이렇게 촬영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아무래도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조금 불안한, 조금 고정이 안 되는 그런 게 있는데, 정지 상태에선 촬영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고요. 아무래도 이게 철제가 훨씬 마감이 좋긴 한데 그렇게 되면 또 가방에 넣고 다니거나 할 때 기동성이 딸려서 이 제품을 선택하게 됐습니다.